야, 야, 야! 주고 걸어, 반대로 가서. 이 대 영. 자리 바꾸지 말고 따라가! 나가, 뛰어나가, 보면서 가, 보면서. 천천히 안 되면. 안 되면 천천히. 반반 돌려요, 반대 돌려! 주고 나가! 사이드 파! 리바운드 들어가고. 천천히, 천천히 하라고 다시 찾아. 가드 올라와! 우연히 사이드! 우연히 쪽! 우연히 쪽. 우연아, 내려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마스크 쓰세요. 우연, 야, 남원아. 사십오 도 했을 때 우연아! 둘이 눈 마주치고 들어가라고. 야, 우연아, 서 있다가 들어가라고. 알겠어? 야, 넓게 서 있어야 돼. 야, 우연히 쪽 볼게. 우연히 쪽. 사이드에 있는. 다시 주고. 네가 내려가, 네가 내려가, 네가 내려가. 절로. 어. 우연아, 지금, 우연아, 지금 받아. 주고 받아. 주고 받아. 자, 남원아, 당황하지 마. 그냥 주면 돼. 우연아, 들어가. 들어가서 안 주면 절로 나가. 그럼요. 티키타카죠. 운동은 티키타카. 수비 빡시게 해라. 도와줘. 넓게 퍼져. 둘이 같이 들어가잖아. 우영이랑 지금 겹치잖아. 공격 시간 팔, 칠, 육, 오, 사, 삼. 커팅 패. 우영이 커팅, 커팅, 슈팅, 패스 커팅, 패스길, 패스길 잘라. 오, 나이스 플레이. 민기야, 아까 전에 사이드 있을 때 가만히 있었다 안으로 확 들어가 버려. 이제 정상적으로 해봐. 우영이랑 우현이랑, 아, 우영이랑 민기랑 겹치지 말고. 찬스. 그렇지. 우영이.
자세 발로 따라가라. 발로, 발로, 발로. 그렇지. 반대 뛰고. 안 주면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남은 시간. 우영이 수비 좋았어. 야, 스위치 할 건 빨리빨리 해. 남은 시간 사십 초. 손 나가, 슛 나가, 슛 나가라고 임마. 패스가 너무 뜬다. 다시 주고. 봐. 굿패스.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야, 야, 저기. 원장님, 여기, 여기. 체크 가운데서 할까? 좁은데? 그냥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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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남은 시간 이십 초. 커딘! 커딘 봐야 돼. 민기야, 움직여, 한 발씩. 팔, 칠, 육, 오, 사, 삼. 남은 시간 팔 초. 팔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야, 모여봐봐. 일로 와봐. 지금 안 되는 거 말해줄게. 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기다려. 야, 모여봐봐. 너 봐봐. 상대가 널 이렇게 막고 있어. 이렇게 있다가 애들이 멈춰있을 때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갑자기 훅 들어가야 된다고. 안 주면 나가야 된다고. 그럼 아까 우현이가, 민기야, 우현이가 속공 들어가잖아. 잘했어! 잘했어! 굿패스! 굿패스, 굿패스 잘했어, 지금. 준혁아! 수비를 계속 보고 있어. 지금 서준이 패스 잘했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 참, 일 대일 해야지. 야, 일 대일 해. 나이스! 어이! 야! 일 대일 해! 뺏겨도 되니까 일 대일 해! 뺏겨도 되니까 일 대일 해!
일 대 안 해도 돼. 안 되면 세워. 안 되면 세워. 가드 찾아. 반대 봐. 준혁아, 저 안에 들어가면 임마 어떻게든 일 대일 해야지, 드리블해서. 바꿔! 바꿔 막아! 오케이. 승혁아, 미더한테서 잡아. 승혁이 일 대일 시켜. 내려갔다 올라와. 승혁이 내려갔다 올라와. 다시. 오케이. 야, 야, 나와. 교체해요. 준혁이 나와. 이제 들어가. 네가, 야, 키 큰애 승혁이가 막아. 안 돼. 수비 안 되면 안 돼. 야, 일로 와봐. 수비를 한 발 떨어진 상태 네가 보고 있는 상태에서 따라다녀야 되는데 지금 다 뚫리잖아 지금. 주고받아, 주고받아. 예. 트래블링, 트래블링이야, 트래블링. 이게 뭐야? 발로 따라가. 빨리 빨리 커버해, 빨리 커버. 삼 초 조심하세요, 삼 초. 오케이. 공격 시간 칠, 육, 오. 야, 뒷공간에서 계속 움직여야 돼. 혁진이 쫓기고. 다시 기주 내려가. 나이스. 잘했어. 도와줘. 안 되면 도와줘. 칠, 육. 아, 너무 쉽게 뚫린다. 너무 쉽게 뚫린다. 호창이야, 교체. 어. 나와. 기주, 니꺼. 일 대 봐야지. 니꺼 봐야지. 졌잖아. 찬스. 잘했어. 잘 와. 엔지 알겠지? 공을 보, 알겠지? 어. 니수비 제 안경 막으면 돼. 오케이. 승혁아 도와줘야지.
남은 시간 삼 분! 그렇지. 아, 뭐하니? 교체야, 교체! 호찬이 교체! 야, 기주야. 원투 자꾸 바로 들어가야 돼. 생각하지 말고. 야, 스텝 잡고 들어 바로 들어가. 지금 좀 전에 오른쪽이 비었는데 왼쪽으로 들어가면 어떡해. 오른쪽 다 비면 들, 야, 오른쪽 다 파면 되잖아. 오른쪽 비었는데 왼쪽으로 들어가니까 힘들잖아. 오른쪽 비었잖아. 야, 서진이가 일 번! 서진이가 일 번! 승혁이 쪽으로 가서. 그렇지. 들어가. 오! 아, 기주 수비 좋고. 이서준 나이스. 이서준 나이스! 들어가. 오른쪽 파. 안 되면 나 받아줘. 움직여! 승혁이 움직여, 제발! 발로 따라가. 반대! 반대! 아, 느려, 느려! 승혁아! 내려가서 돌아. 안 돼, 좁아, 좁아! 승혁아, 네가 들어가야 돼. 바깥으로 나오지 말고. 어, 먹어, 먹어, 먹어. 강력하게 먹어. 승혁아, 세워, 세워, 기주 세워. 승혁아! 뒷공간 파라고, 임마! 서 있다가. 이서준 나이스 플레이. 리바운드 다 들어와. 다 들어가. 승혁아, 천천히 해봐. 승혁아, 서 있다가 밑 뒷공간 좀 파. 아니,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오케이, 그렇지. 들어가, 승. 왜 다 서 있는겨? 남은 시간 삼십 초. 혁진이. 굿패스 빼! 됐다. 됐다. 좋아.
어우, 수비 좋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이 분 있다 바로 하겠습니다. 야, 이서준. 아, 나이스 플레이. 오. 이 분 있다 바로 하겠습니다. 야, 야. 우영아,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한번. 야, 민기야, 수비 뒤로 들어가라고. 다시 우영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저거 지 맘대로 들어가. 지 맘대로. 민기야, 나가. 사이드로 나가. 해. 민기야. 우영이를 보고 들어가야지. 이거 우영이가 줄 생각도 안 했는데 네 맘대로 들어가면 어떡해. 기다려. 파울하지 말고 막아. 가드 찾아. 나가. 자유롭게, 자유롭게, 자유. 괜찮아, 괜찮아. 우영이 good help. 우영아, 나이스. 민기 뒤에 있다. 오케이. 우영아, 볼 받아. 오케이, 됐어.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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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영아, 발로 따라가, 발로. 야, 이서준 유니폼 입어. 공격 시간 팔. 넓게 서, 넓게. 자리 바꿔. 우영이랑 민기랑 자리 바꿔. 민기랑 민기 일 대. 민기 일 대. 괜찮아, 더 해도 돼. 칠, 육, 오, 삼, 이, 삑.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빨리 나가야지. 퍼져나가.
오. 야, 우현아. 서, 서준이 들어가고. 야, 민기 일 대 한번 줘봐. 남원아, 민기 일 대. 우영아. 아우. 괜찮아, 괜찮아. 들어와. 민기 나이스 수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민기 자리 잡는다. 나와야 돼. 그렇지. 나이스. 반대. 오우. 다시 툭. 천천히 넓혀. 두 명 나와야 돼. 두 명이다 나와. 찬스. 아니야, 야, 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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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민기야, 잘했어, 잘했어. 얼, 얼, 얼. Nice play, nice play, nice play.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어, 폈는데? 그렇지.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아니, 너네 잘 만들었어. 블랙 잘 만들었어. 블랙 좋아. 야, 블랙팀 좋다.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야, 뭐야, 수비 뭐야? 이제 만들어봐. 서준이 맡겨. 서준이한테 맡겨. 서준이한테 맡겨.